절반. 따지도 그냥 절반. 골프 연습장이 있습니다. 아니, 그거 모른다고 무식합니까?
그래서 여러분, 이건 오반데 월세 줘도 된다. LDK라고 혹시 아나?
다 똑같군. 방 하나 늘린 거 아닙니까?
아니라니까! 들어와, 규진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보겠습니다.
들어와.
야, 이렇게 또
아이고, 좋다, 좋아.
진해에 이렇게 왔네요. 일단 선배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
야. 그래, 규지.
아, 예.
인사를 늦게 왔네.
저는 약간 좀 의아스러운 게 좀 있어가지고
뭐가 와스러운데.
진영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.
아, 하나는 알고 둘을 모르네. 진영에서 이 창원으로 형님 이제 유학을 왔지. 창원고등학교라고 아나?
알죠, 알죠.
명문고등학교.
명문중앙고등학교라고 아예 대문짝만하게 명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
그래.
<laughs> 이게 가짜게 보시는 것 같은데 보세요.
<laughs>
지금 여기 진해 거친 칼바람, 바닷바람 맞고 자랐습니다.
근데 너 진해로 여기 지금 우리 촬영하는데 온 적 있어?
진화는 가봤죠?
거짓말하지 마.
<laughs>
형은 여기 와봤었다니까. 형은 여기 해군 출신이야.
두 분 여기 모신 이유가 좀 있어요.
예, 예.
창원에 지금 역대급 아파트가 하나 들어온다고 하는데요. 아파트 이름 혹시 아시는지
아, 창원메가시티자이앤위브가 이번에 들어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오.
그곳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. 한번 이동해 볼까요?
아니, 그럼 형이 여기 또 차를 한 대 준비를 했거든.
네네.
그럼 우리가 같이 형 차 타고 이동하자.
아, 좋습니다.
가자.
가시죠.
가자. 와.
와, 진짜 크다.
그래. 메가급이란 말이야. 요 정도면 엄청 대단지지.
근데 이 정도 보시면은 띄엄띄엄 바람도 잘 통하고 볕도 잘 들게끔 딱 예쁘게 딱 될 것 같아서 지금 여기서도 보이는데 저 또 바다도 딱 보이고.
그렇지. 그러면 이제 여기가 hot place가 되는 거지. 규진, 저 봐봐. 차 타고 벚꽃 많이 피었을 때 그 드라이브하는 코스 있거든요? 거기 저기 맞지, 규진아?
맞아요. 여기 맞아요.
실제로 벚꽃 view라니까.
와.
아파트 단지에서 벚꽃을 그냥 보면서 벚꽃이 실제로 날라온다니.
와.
흩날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하나 살까?
어? 아, 역시.
아니, 벚꽃나무. 진짜 여기 이제 들어서면 요 웬만한 진해가 다 들어올 것 같다, 진짜로.
다 보입니다, 진짜로. 자, 이곳이 바로 진해 첨단 연구 산업단지입니다.
그 심형래 연구하고는 다르다. 미리 알고 있으래.
그쵸?
여기는 연구하는 데다.
맞아요. 이제 일로 다 온다는 거 아닙니까, 지금?
예. 그리고 요번들은 내가 볼 때 이제 복 받았다.
어? 설마 아까 메가시티와 연관이 있습니까?
여기서 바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. 여기서 바로 옆에, 옆에, 옆에 이렇게.
어디? 펜스 쳐진 저기.
그래.
차를 타고 출퇴근할 필요도 없는 거지.
그쵸?
내가 머리가 좀 있고 연구소를 다녔다.
야.
그럼 난 무조건 여기 아파트 딱 해가지고 여기로 그냥 다니는 거지.
아니, 너무 thank you죠. 바로 집 여기 있겠다. 직장 여기 있겠다.
와, 이거는,
주변에 인프라도 이제 새로 구축되겠다. 원래 진해 구도심에 있었던 그 인프라까지 가깝기 때문에 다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.
몇 시고?
지금 다 됐습니다. 지금 다 했습니다.
다 시고.
예, 이제 퇴근하셔야 됩니다. 아우.
자, 가자. 아, 우리 집 가자. 우리 집 가자.
선배님 집 가서 저 맥주 한잔 먹어도 됩니까?
아이고, 되지. 형 집이 또 그 37층 아이가. 아, 견본주택도 잘 해놨네.
와.
와, 엄청 크네, 이래 보니까.
아니, 너무 큰데?
야, 이 봐봐. 지금 이게 단지가 지금 이게 엄청나거든, 이게 규모 자체가.
와. 아까 여기 얼추 적혀 있는 거 봤는데 37층에 2638세대.
와.
그리고 제가 지금 세어보니까 동이 17개입니다.
동이 17개라고?
와.
야, 이 봐봐. 이게 단지 안에 공원이 또 따로 소공원 또 만들어 놨고.
공원에 물가도 이렇게 돼 있고 나무들도 많고 굉장히 그 사이사이 간격이 넓습니다. 그 안에 이제 들어가는 조경들도 예쁠 거고 뭐 어디 하나 빠지는 구석이 없다.
와, 내가 감 따면서 한 3층 높이는 올라가 봤는데, 와, 37층은 옛날에는 높게 자랐어.
감나무가 그렇게 높이 자랍니까?
오래된 감나무는.
그거 까치 먹는 것까지 그거 딸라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내가 먹고 살게 없는데 까치를 어떻게 주냐.
와, 엄청 크죠?
야, 커뮤니티 시설.
커뮤니티.
오.
종합문화센터라고 보시면 될 정도입니다.
와, 오.
제가 몰래 좀 책자랑 이런 거 좀 뒤져봤습니다.
아, 좀 무식하더라.
<laughs> 아니, 그거 모른다고 무식합니까?
아, 좀, 그래, 좀 설명해줘라, 형님한테.
네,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. 저기 카페테리아, 저기서 조식이 된답니다. 내려와가지고 그냥 드시면 돼요. 작은 도서관. 여기에는 그냥 도서관이 아니고 교보문고에서 여러 가지 선정해주는 베스트셀러들 여기에 항상 비치가 돼 있기 때문에 보실 수도 있고, 요 밑에가 메인이에요.
또 야!
또 있어요.
골프, 골프!
골프 연습장이 있습니다.
형이 골프 치거든, 이게.
게이트볼 아니에요?
아이, 저, 왜 그러는 거야.
잠깐만.